자, 오늘 4월 11일 오늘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주간 야구, 국내 야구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는 너무 좋았습니다. 어제 싹 다 all kill, 싹 다 all kill 가져왔고요. 예, 어제 승패 라인들도 이렇게 전부 all kill이 났다. 적득 두 경기 빼고는 전부. 크보는 지금 이틀 동안 한 경기도 안 틀렸네. 그러고 보니까 제가 그저께 올정배 드렸거든요. 역배 안 보인다고. <laughs> 나도 좀 라이브 떨렸는데 그러고 보니까 크보 이틀 동안 한 경기도 안 틀렸네. 거기다가 오늘 메이저 느바는 믹스바리 해가지고 주간 3.4배까지 잘 들고 왔다. 구매는 숲티비 와서 다시 보기로 해주셔도 되고요. 라이브에 오셔도 되고 다시 보기 영상 아무데나 해주셔도 되고 유튜브에 패키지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회원 전용 게시판에서 조합회를 확인하시면 된다. 첫 번째는 LG 두산 가보겠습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로젠버그 이때 이제 빠따를 못 친 거 해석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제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죠. 로젠버그가 처음 만나는 좌완 투수였기 때문에, 그리고 슬라이더가 주무기인 선수기 때문에 그 문제일 거냐, 아니면은 타격감이 한번 이제 죽을 타이밍이 됐냐, 이거였는데, 그래서 다음 경기를 좀 보고 싶었어요. 근데 다음 경기에서 하영민 조금 좀 털어볼만 하다는 생각은 좀 했었는데 시원하게 털어버리면서 우리의 타격감은 아직 유지 중이다. 황족 LG만이 전세계 야구에서 지금 믿을만하다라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믿을 팀이 없죠. 다저스, 양키스, 뭐 NPB는 누가 있습니까? 믿을 놈이 아무도 없죠. 혼전 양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황족 LG 건재하다. 두산은 지금 타격감이 조금 올라와가지고 경기들을 조금 이기고 있었거든요. 근데 수비에서 좀 말아먹고 있어요, 요즘에. 최근에 4경기 연속 실책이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가 아무래도 지금 유격수 문제, 삼루수 문제도 있는데다가 야수들이 좀 젊은 선수들로 좀 바뀌는 구간이다 보니 수비에서 실수가 좀 잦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분석을 할 때 실책을 놓고 분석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어떤 팀이 실책이 더 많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지만 그게 그 경기에서 나온다라는 건 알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그냥 운의 영역일 뿐이지. 아무튼 좋았던 흐름이 수비 쪽에서 좀 한번 끊어졌다는 거는 좀 아쉬운 대목이라 할 만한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팀들도 흐름을 좀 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점은 좀 두산 입장에서 좀 아쉽겠죠. 자, 송승기 앞선 두 번의 등판 모두 좋았습니다. 한화전 7이닝 무실점 1피안타, 기아전 5이닝 2실점 7피안타. 두 경기 모두 좋았고요. 예, 두 경기 모두 홈에서 던졌고, 젊은 선수라 가지고 원정에서 가는 첫 경기 이런 거는 좀 제가 조심하려고 하는데, 이 선수가 지금 홈에서 또 등판을 하잖아요. 예, 안 좋게 볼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좋은 시점이기도 하고. 예, 근데 어쨌든 기아 상대로는 피안타도 조금 맞고 볼넷도 조금 내줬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젊은 투수들의 특징이 주자 나오고 그러면 좀 당황하면서 볼질 나오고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그죠?
예, 그런 거는 좀 있었고. 자, 오늘 두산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좌완 투수가 우타자를 상대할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선수는 주무기가 splitter예요. 네, splitter고 제가 경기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splitter가 아직까지 피안타를 맞은 케이스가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헛스윙 비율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선수가 주무기가 스플이기 때문에 우타자 라인이 많은 두산 상대로는 저는 괜찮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splitter라는 구종은 처음 두 번 봤을 때는 조금 좀 적응하기 어려운 케이스가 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제가 어제 하영민도 그런 케이스를 말씀드렸죠. 하영민이 처음에 LG 두 번 만났을 땐 잘 던졌는데 세, 네, 다섯 번째 만났을 땐 털리기 시작했다. 어제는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이 splitter라는 구종은 좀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송승기 좀 기대치가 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원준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선수 특징이 잠실에서는 조금 좀 던져요. 예, 극단적인 뜬볼러기 때문에 본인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피홈런을 좀 막아줄 수 있는 잠실에서는 어느 정도 던진대. 뜬볼 투수들은 피홈런 억제만 조금 되면 위기관리 능력 쪽에서는 땅볼 투수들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조금 소위 말리는 경기를 한 번씩 좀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솔직하게 최원준이 옛날에 폼을 못 보여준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그죠? 이 선수가 옛날에는 소위 국대급 선수였거든요. 예. 물론 잠실홈 쓰는 건 좀 감안해야지 되겠지만 그걸 감안해도 진짜 리그에서 꽤 잘 던지는 3옵션이었단 말이야. 근데 2023 시즌부터 조금 좀 맛이 가가지고 예, 지난 시즌에 4.93, 지난 시즌 6.42, 올해도 5.14, 도통 이 좋았던 최원준의 모습으로 좀 돌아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좀 많이 던지고 뭐 국대 나가고 뭐 이런 영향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LG 상대로는 그래도 원래 좀 괜찮았던 선수인데 최근에 이제 부진하고 있는 2023 시즌 이후에 만나서는 그렇게 뭐 좋은 성적을 찍지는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뭐 잠실이기 때문에 갑자기 좀 잘 던질 수는 있기는 한데 그 기대치도 진짜 이제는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는 송승기가 두산 타자들 상대로 상성이 좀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인 특유의 그 볼질 문제 당황하고 이런 것만 좀 많이 안 나오면은 지금 LG 타격감도 유지가 되고 있고 뭐 LG 안 볼 이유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잠실에서 던지는 최원준이기 때문에 탈탈까지만 안 가면은 언더가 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예, 두산이 근데 주중에 불펜을 좀 많이 써가지고 선발이 조금 벌어지면은 닭장 열어버릴 가능성이 있어. 애매한 불펜 써버릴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 이건 오버거든요, 그죠? 근데 저는 뭐 적당히 수준까지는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더 보겠습니다. 전반도 LG.
다음은 NC 롯데. 이게 NC가 홈인데요. 이게 사직에서 경기를 합니다. 예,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NC가 지금 그 사고 때문에 이제 홈에서 경기를 좀 못 하거든요. 이제 정비를 좀 해야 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일단 홈원정을 바꾸고 나중에 이제 다시 바꿔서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구장은 사직인데, 아, 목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킁킁거려서. 구장은 사직인데 말공격은 NC가 하는 이런 상황인 거죠. 자, 일단은 지금 잠시만요. 요거 내가 보고 하나 말씀드릴 만한 게 있어가지고. 롯데, 롯데, 롯데. NC 롯데. 자, NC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타격감이 어느 정도 좀 괜찮긴 한데 최근에 좀 타격 기복이 좀 있습니다. 그죠? 예, 최근에 이제 박건우 빠진 거는 아무래도 타격이 좀 크다 할 만한 것 같아요. 그렇지, 이것도 롯데도 홈이야. 근데 롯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롯데 홈에서 잘해요. 솔직하게 이 정도 배당 받을 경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일단 롯데 홈에서 최근에 뭐 예전 같은 그런 활기찬 모습이 아직까지는 안 나와요. 그죠? 근데 홈에서 지금 나름대로 일단 경기들은 그래도 좀 이기고 있는 시점이긴 하거든요. 예, 타격감도 좀 올라가고 있는 게 분명히 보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기아 상대로 스윕까지는 어제 당하진 않았죠. 예, 우리가 반대를 잘 받고. NC 같은 경우에는 박건우 공백이 조금 좀 느껴지면서 좀 좋지 않았던 경기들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칠 때는 좀 화끈하게 치긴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 자, 오늘 김태경 이 선수고, 이 선수가 이제 옛날에는 뭐 선발 불펜에서 좀 이제 왔다 갔다 좀 한번 좀 나왔던 이제 그런 자원들이긴 한데요. 이제 최근에 거의 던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뭐 얘기를 좀 많이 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 예, 삼성전에 한번 등판해가지고 2.2이닝 8실점, 3자책, 피홈런 2방 맞은 경기가 올 시즌에 한 번 있다. 올 시즌 지금 제가 세부적인 기록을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일단은 이 선수가 구종을 좀 다양하게 던지는 선수긴 하거든요. 예, 포심, 커브, 슬라이더, 스플리터 이렇게 던진단 말이야. 근데 평균 구속을 보고 내가 깜짝 놀랐네. 138이 나와가지고, 아휴, 이거는 조금 좀 많이 그래요. <laughs> 이거는 좀 제가 깜짝 놀랐어요. 기록 보고 나서. 아, 진짜 농담하는 제가 41살인데 제가 진짜 반년만 못 만들어도 138은 던질 것 같거든요. 이건 좀 너무 심해요, 구속이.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뭐 젊은 선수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낯설음? 뭐 롯데 안 만나봤으니까 롯데가 좀 낯선 투수들한테 좀 좋지가 않잖아요. 역대를 한 번도, 옛날에 뭐 한 번 만났거든, 2020 시즌에.
근데 롯데가 이제 자주 안 만난 투수들한테 좀 낯가림이 좀 심하단 말이야. 근데 138은 조금 좀 심하다. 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만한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그렇게까지 기대치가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구종을 좀 다양하게 던진다는 부분에서 어떤 롯데 그 특유의 낯설음, 이런 부분이 좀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 뭐 자원도 아니고 우완이고, 예, 그리고 이 정도 구속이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한번 털어볼 만하지 않나. 지금의 롯데의 빠따로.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NC전, LG전에 한 경기 좀 좋지 않았는데요. 예, KT 두산 약간 좀 이제 빠따 좀 약한 팀들 만난 거는 있기는 합니다. 예, 그렇기는 하지만은 요 팀들 상대로는 조금 그래도 괜찮게 던졌다. 근데 요 괜찮게 던진 거를 많이 믿을 수는 없기는 해요. 예, 근데 아무튼 뭐 지금 좋은 컨디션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볼만한 것 같고요. 근데 NC전에 좀 좋지가 않아요. 예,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박세웅의 단점은 이 선수가 진짜 흠잡을 게 많이 없는데 커맨드가 약간 불안하단 말이야. 예, 그래서 이제 큰 거를 좀 꽤 맞는 편이죠. 예, 근데 선당점 효과도 좀 받고 그랬는데 피홈런 이런 거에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데이비슨 이런 친구들한테 좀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어쨌든 NC도 지금 타격감이 완전히 100%인 상태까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박건우가 없다 보니까 못 치는 경기들을 확 못 쳐버리기도 하거든. 그래서 뭐 박세웅도 어느 정도 좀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근데 김태경도 아무리 롯데가 자주 안 만난 투수들이 좀 약하기는 하나 138은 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공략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이 경기 역시 오바도 괜찮은 선택지로 보이죠. 지금 NC가 불펜 필승조 라인에서는 좀 괜찮아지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기가 타이트한 경기에서 좀 메리트가 있기는 한데, 김태경이 솔직하게 이닝 히팅 기대치도 좀 낮을 뿐더러 지금 중간다리 불펜들은 많이 불안하단 말이야. 이거는 롯데도 마찬가지죠, 사실. 예. 그래서 이거는 오바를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오바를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이 경기는 롯데 보겠습니다. 롯데 1.64 준 거는 솔직하게 좀 꼬신바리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긴 한데요. 예, 이 독이 든 성배를 마셔볼 만하다. <laughs> 마셔볼 만하다. 아, 이거 보세요. 김태경하고 박세웅이 만나는데 이 정도 배당을 줬어요. 그리고 롯데가 지금 원정이라거나 나 본인들 잘하는 사직이란 말이야. 지금 타격감도 괜찮고 1.64를 줬어. 이거 제가 봤을 때 근데 상대 전적 때문에 준 것 같아요. 예. 그 오지들은 상대 전적을 좀 많이 참고하기 때문에, 상대 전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롯데를 좀 배당 좋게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정도 생각을 합니다. 롯승 오버 보겠습니다. 박세웅이 털릴 것 같다 그러면 오버 찍으면 푸근하겠죠. 예, 여러분들 판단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삼성 KT. KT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목이 왜 이러냐. 차도 많이 마시고 이러는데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되나? 죄송합니다. 특히 불편하시죠? 예, KT는 빠따가 요즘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예, 진짜 주니치급입니다. 예, 근데 딱 야구하는 꼬라지도 주니치하고 비슷하죠. 예, 불펜으로 막아서 이기는 한두 점차 싸움. 리드 잡아놓고 불펜 해줘. 불펜 해줘. 딱 요 모드 가고 있고, 어제는 뭐 이제 불펜들을 돌릴 수 없는 날이었기 때문에 NC가 이제 푸근하게 한번 이겼고요. 그래도 위닝 시리즈는 챙겼다. 삼성은 뭐 꾸준하게 좋죠. 예, 지금 불펜 쪽에서 불안감들이 좀 드러났던 경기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은, 예, 그래도 리그 최악의 불펜까지는 절대 아니고요. 예, 그리고 얼추 돌아가. 일단 불펜이 아예 안 돌아가는 수준은 아니고, 예, 타격감이 지금 조금 좀 다운 느낌이 좀 살짝 나기는 하나, 이제 그런 부분도 뭐 역시 최악까지는 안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삼성이 득점 루트가 좀 다양한 팀이라고 생각은 해요. 예, 뛸 수 있는 선수들도 많고, 예, 어제 경기 이겨주는 것도 보면은 그 빠른 주자들 진짜 대단하죠. 예. 참 박진만 감독이 팀을 좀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수비도 단단한 팀이고 아무튼 좋다. 근데 오늘 경기는 좀 위험하죠, 그렇죠? 예, 윌리엄 쿠에바스 대 이승현이 만나는데, 일단은 이승현부터 얘기를 좀 하면, 이승현이 지금 폼이 전혀 안 올라왔어요, 그죠? 예, NC전에 지금 밸런스가 일단은 안 잡히고요. 이승현이라는 투수의 장점은 구위가 좋은 선수거든요. 예, 높은 타점과 구위가 좋은 선수야. 이 선수가 원래 서드 피치가 좀 약하기 때문에 우상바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선수예요. 근데 그거를 구위로 이겨내는 선수란 말이야. 높은 타점, 예, 거기에서 오는 힘 있는 직구, 그리고 회전수 좋아서 팍팍 떨어지는 슬라이더 커브, 이런 것들이 장점인데, 앞선 두 경기에서 볼질이 3개, 4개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이승현의 최대 장점은 삼진을 많이 잡는 거거든요. 삼진을 최소 이닝당 하나 이상 뽑아요, 이 선수가. 선발로 갔을 때도 그랬어. 보통 선발로 가면은 삼진이 좀 떨어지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것도 많이 없었어. 그만큼 구위가 좋은 선수란 말이야. 작년 시즌 초반의 모습은 이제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줬었는데, 지금 시즌 초반에는 그런 모습이 아예 실종이 좀 돼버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경기에서 삼진도 하나, 두 개. 한화전에도 두 개는 좀 아쉽네요. 이게 플로리얼 찬스도 있었을 텐데. 플로리얼 찬스도 있었을 텐데. 요 경기에서도 저기 했네. 요즘 플로리얼 좀 잘 치긴 합니다. 아무튼 이승현이 여전히 안 좋은 시점에 있다라는 부분은 뭐 리스크라고 좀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KT가 아무리 뭐 이제 식물바다다, 뭐 수석성이다, 식물이라서 비올 때 잘한다 뭐 이러지만은 자완공은 그래도 좀 친단 말이야. 승현이가 좋은 컨디션이 아니라고 하면은 저는 조금 좀 위험할 수 있다고 봐요. 작년 시즌에 한번 만나가지고 5.2이닝 6실점 9피안타로 좋지가 않았고요. 이 경기에서도 삼진을 6개 뽑았는데 최근 경기들 보면 삼진이 안 나오죠.
그래서 이승현 저는 조금 오늘도 좀 위험하지 않나. KT가 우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KT가 좌완공을 좀 치는 편입니다. 반대로 이제 윌리엄 쿠에바스인데 좀 뜨뜻미지근해요. 예. 6.2이닝 3실점, 3실점, 2실점 하면서 뭐 기본빵은 해주고 있는데 좀 뜨뜻미지근하다. 이 선수가 지금 변화구 0점이 좀 덜 잡혔거든요, 이 친구도. 예, 그래서 직전 경기도 SSG전에 볼넷을 5개나 내주기도 하고, 아무튼 쿠에바스도 좀 좋은 시점은 아니에요. 근데 이 선수도 좀 주사위형 투수거든. 소위 잘 던질 때가 됐어, <laughs> 이놈 자식. <laughs> 좀 잘 던질 때가 됐어. 지금 문제는 전체적인 구위가 아예 쭉 안 나온다는 느낌은 아닌데, 전체적으로 이 선수가 슬라이더, 커브, 커터 이런 건 이제 주구종이거든요. 이제 회전수 기반의 변화구가 주구종인데 그런 구종이 0점이 좀 안 잡혀 있단 말이야. 근데 이마이 좀 안 좋았으면 한번 좀 잘 던질 때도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긴 합니다. 이제 좌타자들 상대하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이 선수가 체인지업은 좀 별론데 커터가 좋기 때문에 좌타자 상대가 좀 그런 대로 좀 돼요. 뭐 삼성전 성적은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요. 예, 그래서 최근에 경기력을 보면 이거는 삼성을 보고 싶은데 저는 승현이가 나온다. 예, 그리고 불펜은 KT가 좀 낫거든요. 그죠? 제가 삼성하고 SSG 3연전을 보면서 불펜은 SSG가 낫다고 말씀드렸잖아. 그래서 리드를 잡히고 불펜 싸움에 들어가면 삼성이 힘들다고. 한 경기는 졌고 한 경기는 겐신 이겼죠. 이 KT도 그럴 가능성이 좀 있고, 오늘은 선발 싸움에서 비슷비슷하거나 저는 쿠에가 조금 정도 낫다. 근데 쿠에가 얘도 피홈런을 몇 점짜리 맞냐 이게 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기대치 자체는 저는 쿠에가 좀 낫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KT 보겠습니다. KT 승마 오버, 이게 승현이 때문에 조금 계산이 어렵다. KT가 지금 미친 언더팀이거든요. 미친 언더팀인데 이게 승현이가 지금 좋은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 좀 어려운데, 오늘은 오버 보겠습니다. 쿠에도 좀 실점할 것 같고요. 예. 일단 이 경기는 배당 보고 조금 놀래기는 했고 선발 보고 조금 납득은 했습니다. 그죠? 예. 기아가 요즘 좋은 상태가 아닌데 1.43이 웬 말이냐라는 생각을 살짝 했다가 박종훈이래. 그래서 끄덕끄덕 이해가 가는구만. <laughs> 끄덕끄덕 좀 납득을 해버렸다. 자, 일단 기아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조금 좀 뜨뜻미지근해요. 근데 지금 항상 나는 그런 생각은 해. 이제 기아도 한번 좀 좋아질 때 안 됐나. 그래서 좀 롯데랑 할 때도 앞선 두 경기 기아를 찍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뭐 잘 가져오기도 하고. 근데 여전히 좀 빠따는 좀 아직은 미지근해요. 예, 근데 어쨌든 최근에 그래도 승리가 조금 많아지고 있다. 예, 그리고 또 홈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불펜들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좀 봐줄 만한 것 같고요. 예.
어쨌든 원정 5경기에서 2승 3패, LG전인 것까지 포함하면은 그래도 뭐 괜찮게 하고 왔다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사직 원정이면 좀 난이도가 높은데 그래도 조금 좀 좋아질 타이밍이 슬슬 잡아야 되지 않나, 기아도 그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라인업이 벌써 떴어. 오늘 라인업이 벌써 떴어? 4시인데. 이따가 그건 한번 볼게요. 자, 스스지는 지금 삼성하고 너무 치열하게 경기를 했어요. 그래서 불펜 소모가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시즌 초반에 SSG하고 KT는 완전히 불펜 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즌 초반인데도 지금 불펜들이 소모가 엄청 많아. 그래서 좀 피곤한 상태고, 근데 그 와중에도 일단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불펜들이. 근데 SSG가 지금 마치 좀 주니치처럼 굉장히 좀 빠따 기대치는 낮지만 좀 짜임새 있는 야구, 그리고 지키는 야구 이런 것들이 좀 잘 되고 있는 시점이기는 하다. 예, 근데 좀 방망이가 좀 기대치가 너무 낮기는 해요. 최정이 없으니까. 득점권에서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중심 타자가 좀 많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아쉽죠. 잘 치고 나가긴 하는데. 자, 오늘 선발은 양현종이고요. 박종훈입니다. 예, 양현종은 양현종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난 시즌에도 딱 이랬어요. 양현종은. 예, 5이닝 4실점, 6이닝 1자책, 그리고 5이닝 4실점. 뭐 LG나 NC 좀 빠따 좋은 팀들 좀 만났다는 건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 빠따 안 좋은 한화 상대로는 6이닝 3실점 1자책 했으니까 역시나 이제 스스지는 빠따를 좋다고 볼 수는 없죠, 지금. 그죠? 예, 뭐 그래도 없는 살림에서 잘 치고 나가고 하긴 하는데 솔직히 좀 개운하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뜬금호투를 좀 만들어도 좀 이상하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양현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학에서는 의외로 SS 상대로 좀 꽉 잘 던지는 그런 경기들이 좀 많기는 했죠. 라인업이 좀 심각한가 봐. 라인업이 지금 채팅창이 좀 떴는데요. 제가 보통 일찍 방송을 하기 때문에 라인업을 안 보고 보통 표를 드리는데 라인업이 좀 심각하긴 한가 봐. 서건창, 박찬호, 나성범, 최형우, 이우성, 한준수, 최원준. 조금 좀 아쉽긴 하네요. 위즈덤 빠진 게 좀 아쉽다. 그지? 위즈덤 빠진 게. 좀 라인업이 좀 빠지긴 빠졌네요. 예. 근데 형들 스스지 찍을 수 있어? <laughs> 오늘 종훈이 형 나오는데? <laughs> 종훈이 형. 자, 일단 볼질이 일단 또 꾸준해요, 이 선수가. 일단은 시즌 첫 번째 경기에서 롯데전에 3.2이닝 2실점 1피안타. 뭐 박종훈 기준으로는 좀 잘 던졌다고 할 수 있겠지만 역시 볼질이 4개나 나왔습니다.
이 볼질 나오는 선수들은 저는 진짜 절대 안 믿거든요. 예. 뭐 가끔 잘 던질 수가 있겠죠. 예, 그렇긴 하지만 그 빈도가 많을 수가 없고, 볼질이 많은 선수들은. 예. 볼질이 첫 경기에서도 4개나 나왔다. 역시 뭐 좋게 볼 수가 없는 부분이라 할 만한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기아전 상대 전적도 엄청나게 좋지 않은데 이 선수가 옛날에 잘 던졌던 때에도 기아전에는 좋지가 않았어요. 예, 2024 시즌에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2023 시즌에 2경기 나와서 5실점, 4실점. 최근 10경기 기아전 끊어보면은 0승 5패 ERA 6.70이거든요. 예. 자, 이거는 제가 몰리는 크보 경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라인업 빠졌어도 이 볼질러는 못 믿겠다는 <laughs> 마인드긴 하네요. 못 믿겠다. 아, 근데 SSG가 빠다가 좀 아쉬워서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예, 그래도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예, SSG가 한 3점만 낮으면 오버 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경기가 여러분들 경기가 비벼지면 스스지가 불펜을 박을 거란 말이야. 그지? 이제 그게 관건이에요. 근데 스스지가 지금 불펜 일정이 어렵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박종훈이 이닝을 길게 먹기가 힘들잖아요. 볼질을 너무 많이 하고 실점을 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오버를 보는 게 맞다. 이게 오버가 안 뜨려고 하면은 박종훈이 경기를 비슷하게 끌고 가서 한 6회까지 던져야 되거든. 그래야 불펜을 붙일 수가 있단 말이야. 불펜을 지금 앞에 많이 썼기 때문에 애매할 때 꽉 붙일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건 오버 보는 게 맞다. 저는 라인업을 보더라도 기아 보겠습니다. 예, 기아 승마 보겠습니다. 기아 불펜이 좀 좋아지는 경향도 좀 없지 않아 있고, 예. 박종훈, 양현종이면 누가 더 많이 때리냐 싸움이긴 한데 그래도 스스지보다는 빠따기 대치가 있다고 보고요. 오늘 라인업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뭐 패스하셔도 될 것 같고. 자, 다음 경기는 한화키움입니다. 일단 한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위기가 조금 올라왔죠, 그렇죠? 예, 플로리얼이 일단 타격감을 좀 공을 좀 맞추기 시작했고, 예, 그리고 지금 중심 타선들도 조금 조금 안타가 나오고 있어요. 개운하진 않지만 노시환이나 채은성 이런 자원들에다가 문현빈은 직전 경기 4안타 때리기도 하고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팀이 뭐 아무리 한화라고 하더라도 계속 안 좋을 수는 없거든요. 예, 이런 부분에서 지금 조금 좀 올라갈 타이밍이 한번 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원정 두 시리즈를 원정에서 치렀어요. 이제 삼성, 두산 이렇게 만났고 3승 3패로 나름대로 잘 치렀죠. 예, 그래서 삼성이라는 또 큰 산도 있었는데 이런 상태로 홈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좀 기대치가 있다.
자, 오늘 선발은 류현진입니다. 류현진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3경기 등판에서요, 2경기는 퀄스를 찍었고요. 예, 삼성 원정 가가지고 5이닝 4실점, 2피홈런으로 좀 좋지 않았다. 예, 이 원정에서 조금 좀 약한 편이긴 한데 그 원정 문제도 좀 많이 개선했는데 라파 원정은 좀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죠? 아무래도 구위가 좋은 선수는 아니다 보니 피홈런 리스크가 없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거든요. 지난 시즌에 피홈런 억제를 겁나 잘하긴 했는데 구위가 조금 약한 타입이고 나이 한 살 더 먹었으니까요. 예, 그런 점은 좀 있겠죠. 근데 진짜 아직 승이 없네. 역시 뭐 류현진은 그래도 좀 계산이 서는 선발이다. 계산이 서는 선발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만한 것 같고요. 지난 시즌 홈에서는 키움 상대 8이닝 무실점. 네, 그리고 지난 시즌 원정 처음 가는 경기들에서 좀 많이 안 좋았는데 첫 가는 원정에서 4.1이닝 9실점. 네, 두 번째 원정에서 좀 나아졌습니다. 6이닝 3실점. 이게 작년에 딱 류현진이었어요. 네. 최근에 뭐 키움이 타격감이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예, 뭐 잘 던질 거라고 보는 게 맞겠죠, 류현진은. 자, 문제는 김윤아인데, 김윤아 지난 시즌에는 좀 뜬금없이만 7이닝 1실점, 7이닝 무실점 이렇게 좀 한 번씩 한 번씩 좀 해주는 경기도 좀 있기는 했거든요. 예, 근데 올 시즌은 아직까지는 뭐 그런 모습이 좀 전혀 안 보이기는 합니다. 네. 기아전 7실점, 스스지전 2실점 뭐 잘 던졌는데 이건 스스지가 빠따가 좀 그러니까요. 네, NC전 3.2이닝 5실점 하면서 올해도 좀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이게 좀 전 계속 안 좋다고 하더라도 뭔가 좀 변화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 부분이 많이 없어. 약간 뭐 로케이션을 좀 추가해 본다든가, 아니면은 좀 뭐랄까, 좀 피치 디자인을, 그러니까 피치 디자인을 좀 바꿔본다든가, 그리고 변화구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애매하거든요. 커브를 쓰는데 이 커브가 tunneling이 좀 별로 안 좋아. 커브는 진짜 tunneling이 엄청 중요한데, 좀 뭔가 새로운 변화를 해야 되는데 작년하고 거의 똑같은 로케이션으로 그냥 똑같이 가고 있단 말이야. 작년에는 뭐 낯설음이라는 무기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지만은 그냥 똑같아요. 예. 그냥 직구, 커브, 스플리터 이렇게 던지고 뭐 구속 차이 크게 안 나고 뭐 달라진 게 많이 없다. 작년에도 좋지 않았는데 뭔가 좀 변화를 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뭐 기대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고요. 지난 시즌에 한 번씩 한 번씩 좀 잘 던져주는 경기들이 좀 있기는 했어요. 예, 그리고 뭐 한화가 빠따 기대치가 좀 낮으니까 뭐 뜬금 호투를 좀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또 처음 가는 또 원정 경기라는 또 단점이 있고. 예, 근데 작년에 한화를 많이 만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좀 낯설음이 좀 있을 수 있는 선수라는 점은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좀 봐줄만 하겠죠. 예. 아무래도 젊은 선수들은 그게 무기니까. 작년에 딱 2.2이닝밖에 안 만났거든요. 근데 지금 한화도 뭐 타격감도 괜찮은 시점이고, 예.
어느 정도 좀 공략을 할 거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양 팀의 지금 불펜 차이가 너무 심하죠. 그죠? 키움은 지금 경기를 이기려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선행이 돼야 돼요. 빠따를 진짜 완전 개같이 두드려 패거나, 이건 류현진이기 때문에 쉽지 않죠. 예. 아니면은 선발이 이닝을 잘 먹어서 7회까지 던져가지고 주승우까지 최대한 연결을 해주거나, 불펜이 중간다리 불펜이 안 좋으니까. 근데 이 두 가지가 되기가 너무 힘들어 보이죠, 오늘도. 예. 그냥 그 낯설음이 무기인데 그마저도 좀 기대가 많이 안 되긴 한다. 첫 번째 가는 원정이라서 또 볼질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한화 승 1마까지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아, 이 경기 조금 언오버가 좀 고민스럽네요. 그쵸? 이제 윤화가 좀 키를 좀 쥐고 있는데, 좀 고민스럽다. 9.5는. 예. 9.5는 좀 고민스러운데 이건 오버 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한화가 지금 탈감이 괜찮은 시점이라서 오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크보 5경기 좀 알아봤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꾸 킁킁거려서 죄송하고 좀 빨리 해결을 해볼게요. 예, 목 차도 좀 많이 마시고 좀 들으실 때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죄송하고, 하루에 차 2번씩 마셔야 돼서 제가 한 번씩 마시고 있는데 오늘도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중, 적중, 적중.